이 노래 하면 엄청 용기가 나고 멤버들이랑 특히 같이 이걸 부르면 엄청 뜨거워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 그런 말을 가끔 하는데요. 저는 영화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8극장이라는 팀 이름도 극장이 들어가서 그런가 아마 들으시는 분들이 되게 영화처럼 연상하시기도 하더라고요. 저는 뭔가 이 장면을 우리 모두가 다 같이 조금 자기 최면처럼 어떤 우리 각자의 영화 속에 있잖아요. 우리는 각자가 주인공인 영화, 삶이라는 영화 안에 있잖아요. 그걸 영화로 비유한다면요. 그러면 지금이 그 영화의 맨 첫 장면이라고 생각을 하면 좋겠는 거예요. 그러면은 결과 거의 끝 한 기승전결로 하면은 완전 기 있잖아요. 지금 막 이제 처음으로 주인공이 나왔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가 지금 처음으로 설명되고 그리고 막 감독 이름 막 이런 거 하나씩 올라가고 있는 그 장면에 있다고 저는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아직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과 수습해야 될 일들이 있지만 앞으로 이제 그걸 해나가겠죠. 주인공이니까. 이제 영화가 시작됐으니까 어떤 다양한 모험 안에서 그런 마음으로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노래를. 그래서 이 노래가 여러분의 각자의 영화의 뭔가 인트로, 영화 인트로 테마송 같이 지금 이 순간 뭔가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대항해 시대라는 노래 한번 해볼게요. 오랜만에 하네요.
걱정 많은 형제여, 내일 우린 바다로 가고 타오르는 연비는 그 무엇도 막을 수 없소. 바라보면 덕스러운 끝없는 바다, 뜨거운 골목으로 작별의 시간이요. 성자 여신님이여, 내가 아는 자들이여, 기도를 부탁하오. 이제 우린 바다로 가요. 바라보면 덕스러운 끝없는 바다, 꽃을 펴고 나의 힘 나의 열정 모두 열심히 기다려 기대후에 기도로 바람 역시 우리 편이고 마지막 술잔대로 건배하네 그대를 위해. 약속을 펴고 용기를 시험하네. 나의 힘 나의 열정 모두
노래 앵콜 해주세요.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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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뭐 하는 거죠?
살림 되나?
돼, 난 돼.
아 진짜 돼?
어. 너 돼?
해보자. 내가 계속 오른손 스틱이 걸려가지고 스틱 계속 날아가네.
어디 갔어, 스틱이?
일단 하나 여기 하고 하나 민망하네.
어디 갔어? 하나는.
이런 적.
보통 이렇게 드러머가 스틱 던지거나 피크, 기타리스트 피크 던지고 나면은 진짜 앵콜 안 했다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다시, 왜냐면 다시 앵콜 그럼 다시 주워야 되기 때문에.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었어.
네.
저 하나는 어디 갔냐?
그런데 요런 <laughs> 잘 찾아봐.
하나 어디 갔냐?
잘 찾아봐.
선생님 피크 없어요? 피크.
네가 치던 그 피크, 아니 드럼스틱. 피크는 내가 잡고 있지.
왔어 왔어.
<laughs> 뭐 하는 거지? 하는 거지. 살리는 거 말이지.
어우 야 이거는
지금 태원이가 정말 100년 만에 하는 노래. 나는 생각 안 해.
음악 기억나? 괜찮겠어?
나는 할 수 있긴 해. 너 할 수 있어? 아, 이거 진짜 너무 옛날에 만든 노래라서 이거 만들었을 때 대통령 노무현이었어요. 아직 박지성 맨유 안 갔을 때냐?
2007
맨유 갔을 때네. 맨유 갔을 때네.
유로송 때 나온 거 아니야?
그치. 2009네. 완전 전성기 때네. 그때 축구 잘했는데. 지금도 잘해. 손흥민 너무 잘해.